짜잔.
네, 아, 여러분들 소원 이루셨습니다. 드디어 뭐 신년부터 보고 싶었던 우리 에이티즈를 보게 됐으니까 여러분들 소원 이루신 것 같네요. 皆さんの願い事聞いてる、聞いてあげてるような気がします。もう新年の早々から大好きなメンバーに会えてるからですね。じゃあ、それでは抽選箱お願いします。추첨 박스 부탁드릴게요. 네. 자, 어떤 소원이 뽑힐지 기대되는데요.
오.
한 장씩들 우리 에이티니가 보내주신 소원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한 장씩 오.
네.
따란.
네, 한 장씩 뽑아주세요.
아, 한 명씩 한 장씩 뽑을까요?
소원 박스, let's go.
네. 한 장씩 뽑아주시고, 네.
해보죠.
어, 네. 자, 홍중 씨부터 해주시겠어요?
아, 네, 제가.
네.
아, 소원을 이뤄준 멤버. 아, 제가 또 처음부터 멤버 전원.
어. 어, 僕が選んだのはメンバー全員への願い事です。
네. 아, 그 멤버들이 다 뽑고 일자로 서면 그때 제가 읽겠습니다.
メンバーが全部選んだ後に一列に並んだらその時に言います。
오케이. 일자로 서주세요. 일자로 서주세요.
一 列に並んでく ださ い。
아, 네. 어, 두, 한, 한 사람 두 개 뽑는 게 맞아요.
아, 그래?
산이가 두 개 뽑아야 돼.
내가 두 개인가 봐.
자, 그러면 여기 섰죠? 에이티즈 전원 오른쪽 사람을 꽉 껴안고 사랑한다고 토닥토닥 해주세요.
右の人をぎゅっと抱きしめて、愛してるとトントンとしてくださいという。
끝쪽 사람, 그러니까 윤호는 반대쪽 민기한테 해주기.
一番、で、一番最後のユノさんは反対側のミンギさんにやってあげて。
그리고 감사합니다. 다 끝나면 에이티니 사랑해 같이 해주기.
で、全部終わったらエイティに愛してるよって言ってあげることですね。
자, 그럼 민기 씨부터 종호 씨 이렇게 릴레이로 해볼까요?
와우.
じゃあリレーでやってください、ミンギさんから。
토닥토닥 해주면 돼요. 꽉 껴안고.
で、ぎゅっと抱きしめてトントンとしてあげてください。 사랑한다.
아, 아, 사랑한다는 어 그냥 해, 해주세요.
やってください。
愛してる。
네.
자, 종호가 우영이한테.
자, 종호 씨, 우영 씨.
오. 와우.
I love you.
뽀뽀해.
어, 사랑해. 사랑해. 당신들 뭐야?
あなたたち何なんですか？
와, 와, 깜짝이야.
あ、びっくりした。
어, 짜, 짜고 온 거 아니죠?
もうみんな一緒に決めてたんじゃないですよね。
사랑해.
오, 오.
뭘 뽀뽀를 해?
해. 뽀뽀해.
뭘?
당신들.
뽀뽀해 뽀뽀해.
우상아 절대 주지 마. 우상아 절대.
絶対しちゃダメだよというふうに。
산아 산랑해. 뽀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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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아니야.
아, 이렇게 새해부터 에이티니 분들이 원하시는데
다음 어, 여상이 안, 안 한대.
안 했대. 이거 강요할 수 없어.
어.
괜찮아요. 기회가 한 번 더 있을 거야.
사랑해.
음. 바스켓. 자, 그러면 윤호 씨는 먼 길 떠나시죠.
자,
뭐 에?
뭐, 뭐 하는 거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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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니라고?
바스켓. 좋습니다.
잘 어울린다.
자, 이제 마지막 한 개 더 있었잖아요. 에이티니 사랑해.
아, 그리고 다 같이 우리 이번에 다 같이 어깨 동무하고 에이티니 사랑해 하죠.
네.
맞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肩を組んで。
제가 에이티니 할게요. 에이티니 사랑해.
아, 네, 좋네요. 자, 다음 분 소원.
그 산이가 두 개니까 산이가 먼저 하나 할까요?
아, サニさんにまい選 んだん
오케이.
네, 산이가 지금 두 개 갖고 있으니까.
ですよね。어, 산이 씨 두 개 뽑으셨네요.
어, 좋은데요?
어휴.
어, 소원을 이뤄줄 멤버는 종호입니다.
어, 종호.
어, 願い事聞いてくれるメンバーはチョンホさんです。
오. 종호의 소원 내용은 이석훈님의 그대를 사랑하는 열 가지 이유를 불러달라고 하셨어요.
イソクンさんの君を愛するじゅっこの理由を歌ってくださいというふうに。
어.
어, 이거, 이거는 아카펠라로 불러주시겠어요?
아, 마, 아, 첫, 첫 번째 그대의 마음 나무처럼 나를 쉬게 해. 두 번째 그대의 미소 햇살처럼 나를 밝게 비추고 두 번째 그대의 손길 내가 힘들 때마다 품에 안겨준 티니 사랑합니다.
아, 좋네요.
좋은데?
오.
이야.
아, 잘한다.
야, 좋은데? 대사
자,
아, 잘하네.
센스까지.
그 종호 씨가
그러면은 제가
자, 정훈 씨가 네.
읽어주세요.
제가 이걸 읽어봤거든요.
네.
산 씨가 제가 사랑 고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잖아요, 저한테.
で、僕にあの愛の告白をする機会をくれたんじゃないですか。
그렇죠. 그래서 저도 산 씨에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僕もサンさんにきチャンスをあげます。
소원을 이뤄줄 멤버는 여상이 형이고요.
願い事を聞いてくれるメンバーはヨサンさんです。
여상이가 최강 뿌딩이가 되는 걸 보고 싶어요.
最強のプディンになることを見たいです。
산이한테 뭐 주접 떨기, 뭐 안아주고 뽀뽀하기 뭐 이런 거 다 적혀 있거든요.
サニさんにその褒め言葉を言ってあげる、抱っこしてあのギュッと抱きしめてあげると、そういうものが書いてあります。
여기에 지금 뿌딩이 분들 많으실 거 아니에요.
この中にプディンの方たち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よね。
그 중에서 여기서 뭐라 적혀 있냐면 최강 뿌딩이가 원하는 걸 보고- 원하시거든요.
最強のプディンになってほしいと。
여기에 계신 뿌딩이 여러분을 대표해서 나오신 거예요.
最強のプディンとして、そのプディンを代表して出てきてくれたんです。
지금 다 산이 형한테 표현을 해야 됩니다.
なので、あのサンさんに全部を表現してください、その気持ちを。
이야, 저 오늘 저 뭐 생일인가요?
僕の誕生日なんでしょうか、今日。
제가 또 우리 에이티니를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에이티니のために頑張ります、僕。
우리 <laughs> 우리 뿌뿌대공 진짜 얼마나 어? 사랑스럽고 멋있고 귀엽고 상냥하고 이렇게 쳐다만 봐도 너무 귀엽고 뽀뽀는 못하겠지만 막 뽀뽀하고 싶고
뽀뽀해 뽀뽀해 뽀뽀.
그러면 어 죄송합니다. 자,
愛らしくてかっこよくて可愛くて優しくてチューはできないんだけど、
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어 그랬으면 좋겠어. 사랑한다.
健康で幸せになってほしい、愛してるよって言ってくださいました。
아, 좋네요.
あー、いいですねというふうに。
제가 뽀뽀를 못해가지고.
네,
ね、チューはできないんです。
자, 이제 여상이 형.
네, 자, 여상 씨가 뽑은 거를 말해주세요.
여상 씨가 뽑아주세요.
어, 저는 윤호입니다.
あー、僕はユノさんが聞いてあげる。
윤호야, 리틀 스타 불러주세요. 잠이 안 올 정도로 초조할 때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힐링이 됩니다.
ユノさん、リトルスターを歌ってください。
에이티니의 힐링. 어...
眠れない時に、不安な時に聞きました。癒されますというふうに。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불러볼게요.
아, 그러면 윤호 씨가 가운데로.
じゃあセンターに来てください。
여러분 이거 다 눈을 감고 들어야 돼요.
目をつぶって聞いてください。
첫 소절이 눈을 감고라서.
最初の方が一番目をつぶってというふうになっているので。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너는 꿈을 꿀 거야. Little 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와. 어, 냈다.
いやー。
떨리네요. 네, 가만.
아, 음원 내주시면 좋겠네요. 音源出してほしいですね。毎日寝るときに聴けるように 매일 잠들 때 들을 수 있도록. 자, 이제 윤호 씨가 뽑으신 곡.
저는 아까 단체 미션을 뽑은 홍중이 형입니다.
네.
네.
어, さっきグループミッションを選んだ홍중さんが願い事を聞いてあげるものです。
좋습니다.
네, 홍중이님, 제가 일월 십칠일이 생일이에요.
오.
생일 축하송 불러주세요. 근데 그리고 가능하다면 산이 민기가 양옆에서 충무를 부탁합니다.
오.
홍중이 형만의 그냥 있네요.
홍중さん、私いちがつじゅう しちにちが誕生日です。
어떤 느낌의 충무예요? 있어요, 그런 게?
그 정확히 적혀 있어요.
아, 그래요?
산이 민기 양옆에서 krump and 힙합 스타일로 축하하는 팝을 해주세요.
아, 아, 자, 그러면은 그러면 민기가 힙합 하죠.
홍중이 형이 생일 축하하면 이제 민기랑 산이 옆에서 krump랑 힙합으로 또.
네. 그러면은 좀 그런 좀 힙한 생일 축하 노래가 있나요?
네.
이거 노래를 아 있네요.
네, いちがつじゅうしちにちが誕生日ですという歌ってくださいと。
그러면 산이가 krump, 민기가 힙합이에요.
クランプとヒップホップスタイルで踊って。
자, 가자.
와. 아, 노래가 또.
누군지 모르겠지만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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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 이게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 안 끝났어?
에이,
잘하네.
네, 이야.
저는 순간 오프닝 사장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소원에 적어주신 그대로 최선을 다했어요, 저희.
너무 웃기네. 이게 뭐야? 아, 너무 웃기네.
もう願い事
아, 인정, 인정.
네.
通りに最善を尽くしましたというね、ご苦労様
아, 고생했습니다.
最高の
といういちがつじゅうしちにちの誕生日の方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네. 誕生日おめでとう。
어, 생일 축하한다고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누가 아직 안 뽑으신 거? 홍중 씨는 말씀하셨고.
어, 저는 아까 뽑았으니까 그럼 민기 씨가 한번 읽어주세요.
네. 자, 민기 씨.
예. 아, 또 연기해?
다시.
야, 이걸 또 연기해?
어, こういう時も演技をするんだと。
아우 힘들어.
大変だよ。
최선을 다하긴 했어.
最善を尽くした。
열심히는 해요 항상 저는.
い、いつも僕は頑張りますよという。
네, 산 씨.
あ、サニーさんへの願い事ですね。
오.
이거 이거 소원 내용이 산아 오빠가 어려워? 오빠가 불편해. 우리 칠 년이 넘었어 팀이야. 오빠가 불편하다는 거야 지금 이거 해주세요.
サニーさんへの願い事です。サニー、おっぱという言葉が難しいの、苦手
그래, 가운데 와서.
なのという、僕た、私たちななねんも過ぎたのよという意味、オッパという、その言葉を言ってくださいと、そうするとティニーが喜ぶよというように。
처음에 진짜 무섭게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귀엽게.
最初は怖く、その 後は
네, 좋아요.
좋다, 좋다.
可愛い、最後は可愛く。
아, 제가 그, 그, 그 오빠를 그, 그 뭔지 알죠? 그 내가 내 입으로 오빠라고 하면 되게 좀 그렇잖아요.
소원이잖아.
민망하잖아요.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僕、自分の口でオッパというの が
해야죠, 해야죠. 예.
아, 아.
なんかすごく恥ずかしいんですよね。
오빠가 어려워? 어? 오빠가 불편해? 어? 어? 우리 칠 년이 넘었어, 티니야. 오빠가 불편하다는 거야, 지금? 끝나, 끝났는데요?
오빠가 잘할게까지.
잘할게 알겠네.
終わりました よという ふう
아, 오빠가 잘할게 했어요?
아, 오빠가 잘할게.
に。
그럼 이거 살짝 아쉬우니까 그거를 좀 귀여운 버전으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じゃあそ れを 可愛いバージョンでやってもらってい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ですかという。
아, 오빠가 어려워? 막 이러면서.
뭐예요,
그게 귀여운 거예요?
それが可愛いんです。
뭐라고?
아, 제가 그 종호, 아, 종호 버전 한번 들어볼까요?
それが可愛い。チョモバージョン聞いてみましょうかという。
좋다, 좋다.
뭐야? 종호 씨, 아
또 한 번 해줘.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죠.
시범을 보여주세요.
사, 산이가 어 종호가래.
아니 시범을 보여주세요. 시범을.
시범 시범.
<laughs> 또 뭐야?
귀여운 오빠인 거잖아요.
じゃあ可愛いお兄ちゃんですよね。
아, 오빠가 어려워? 아, 오빠가 불편하냐고. 아, 우리 칠 년이 넘었어, 칠 년이. 아니야. 이렇게 하시면
このようにやればいい。
이렇게 아 시범 보여줬으니까 산이가 또 잘한다.
あ ね、見本を見せたからという、あ、うまいねっていう。
다시 네.
자, 이제 보여줍시다.
見せてください。
산이의
자, 산이 할게요.
ね、頑張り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레디 액션.
ます。
오빠가 어려워? 오빠가 불편해? 우리 칠 년이 넘었어, 티니야. 오빠가 불편하다는 거야, 지금? 오빠가 잘할게.
お兄ちゃん頑張るよという最後でございました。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그 산이가 하나 더 있죠, 산이.
아, 예, 저 하나 더 있어요.
さっきもう一枚。 아까 두 장을 뽑으셨어요, 산이 씨. 어, 네.
예, 소, 네.
네, 해주세요.
소원을 이뤄줄 멤버는 민기고요. 소원 내용은 공주야 뽀삐뽀삐 보여줘.
민기 씨. ミンギさんへの願い事。姫、ポピポピ見せてというふうに。
공주님 오십니다. 공주님.
いやー、ね。
인기 공주.
아, 좋네요.
와, 좋네요. 네, いいですね。 아, 우리 일본 팬미팅 때 보여주시고 못 보신 분들이 굉장히 보고 싶어 했는데 드디어 볼 수 있었네요. 日本のファンミーティングで去年見せてくださったんですけど、見れなかった方たくさんいらっしゃったので、やっと見れてよかったですよね。 자, 다음 분 누가 있으신가요?
성화 형?
네.
네, 성화 형이 본인을 뽑아가지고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화さん自分のものを選んでしまったので、僕が呼んであげますという。
와우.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아이돌 라디오 나와서 동물의 숲 추는 거 진짜 너무나 최애 영상인데 이 자리에서 한 번만 더 추- 쳐주면 안 될까라는.
少し。少し古いんだけど、アイドルラジオに出てきて動物の森のダンスをやったこと、それが最愛の映像なんだけど、ここでもう一回見せてくれないかなという願い事 です。
네, 그때 홍중이 형 기, 기억나시죠?
아, 예, 어, 예.
覚えてますよね。
네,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이천이?
아, 같이요?
こ の 場で。
아, 그냥 아니 아니 아니, 홍, 성화 형 거, 예, 예,
그냥
아, 뭔가 댕디, 댕디가 소개해 주니까 좀 특별한 것 같네.
성화 형 거. 자, 그죠? 어.
예.
ねえ、あのデンディが紹介してくれるから特別なんですよね。
자, 아무튼 네. 야, 귀엽냐?
네.
아, 좋습니다.
와우.
어이.
와.
아, 잘하네.
아, うまいねっていうにね。
잊지 않았네.
あ、더 아직 안 하신 분.
네.
네.
아니 근데 여기도 우영이 형이 본인을 뽑아가지고요.
아, 우영さんがまた自分のものを選んでしまったので、僕
자,
섹시 퍼포먼서 우영경.
네, 한번 읽어주세요.
네,
소원이 뭔가요?
네, どんな質問ですか?
여러분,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빨머 우영.
와.
トカゲのウヨン。
이천이십육 년에 우영이가 추는 할라지아가 궁금해요.
にせんにじゅうろくねんウヨンが踊るハラジアが見たいです。
음식 ください。
어, 音楽。
어유, 잘하네. 어유. 예.
はい、じゃあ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준 멤버한테 큰 박수 주세요. 皆さんの願い事聞いてるために大きな拍手お願いします。